어, 오늘 되게 또 이제 열이올라요 처음으로 댄스 컨텐츠를 찍는 날인데 음, 아마 좀 재밌는 되게 재밌는 요소들이 많은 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는 우리 스춤 시청자분들도 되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안녕! 기다려보세요. 네 번째, 저라는 선미라는 아티스트를 항상 초대해주시는 진짜 우리 스춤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요. 화이팅! 오, 아 예뻐. 네, 안녕하세요. 신곡 열이 올라요로 돌아온 선미입니다. 네, 어, 열이 올라요는요, 이 여름에 맞는 아주 사랑스럽고 청량하고 그런 감성으로 만든 곡이에요. 네, 의상 포인트는 보시다시피 <laughs> 선녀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laughs> 네, 선녀 같은 느낌이어서 뭔가 하늘하늘하고 가벼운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런 러플이 달린 드레스를 입었고요. 그리고 플랫 슈즈. 이거 한 십 년 전? 십 년 전에 신었던 것 같은데 다시 신게 되네요. 원래 맨발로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힘들더라고요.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또 보름달 때 이제 맨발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왜 플랫 슈즈 신을 생각을 못했지? 아, 참. 고무줄 엄청 열심히 해. 그리고 또 머리도 길게 붙여서 조금 더 신비로운 그런 느낌을.
저 그 메리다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메리다 선생님 진짜 똑같더라고요.
아, 진짜 머리가 짐이에요. 진짜 지금 어깨가 되게 무거워요.
오, 머리 색깔이랑 조명이랑 깔맞춤했어. 메이크업을 해주신 선생님, 포인트 메이크업이 뭐예요?
요정 같은 속눈썹과 발그레한 볼과 이 주근깨가 너무 사랑스럽죠?
이번 열이올라요 포인트 안무는 훌라춤. 훌라춤이랑 슉슉슉슉슉 고무줄이랑 메롱 <laughs> 약이 올라요 하는 포인트가 많네. 포인트 훌라춤이에요. 부채, 저 부채도 다 제작했어요. 근데 원래 뮤비 부채는 저게 아니었는데 특별히 또 스춤을 위해서 제작한 부채입니다. 아, 죄송해요.
잔뜩 취한 듯한 기분 좀 높이 날 데려다줘.
여기서부터 실패했어. <laughs> 가족 같은 느낌의 오빠라서 근데 파트너로 해야 되니까 핸드폰 잠금 화면을 장희 오빠 사진으로 해놨어요. 안 웃으려고. <laughs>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왜 그렇게 보는 건데? <laughs> 열이 오르는 게 그 막 너무 사랑해서 열이 오르는 거 아니면 진짜 열받네? 약간 <laughs> 이런 거? 열받네? 킹이 올라요. 킹이 올라요. 죄송합니다. 일단 열이 올라요. 일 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장기하와 얼굴들. 그건 네 생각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겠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세 번째, 워너비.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laughs> 이렇게 해주고 싶습니다. 킹이 올라요. 킹이 받아요. <laughs> 죄송해요.
한 번쯤은 무너져 줄게요. 에어 에어 열이 올라요. 에어 에어.
단체 사진 찍자.
우와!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에어 에어.
네, 컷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선미의 네 번째 스튜디오 춤 열이 올라요가 끝났습니다. 제가 아마 일 년 만에 스춤 온 건데 이렇게 또 올 때마다 격하게 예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 우리 팬들이 미안해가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역대급으로 정말 예쁘게 나온 스춤이 아닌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스튜디오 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